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티비입니다. 국민의힘이 전당대회 대회의 당대표 선출 방식을 어, 확정했습니다. 어, 책임 당원, 당원들이 팔십 퍼센트 투표를 하고 이십 퍼센트는 일반 국민들에게 여론조사를 한다. 뭐 이런 식의 전당대회 룰이 만들어졌습니다. 아, 이 전당대회 룰이 만들어지자 이제 이 당대표로 나올 사람들이 이제 여기저기서 자천타천 나오고 있는데, 오늘 어, 조간신문에 중앙일보입니다. 어, 이 전당대회에 나올 사람들 중에 뭐 한동훈, 뭐 나경원, 안철수, 뭐 유승민 등등 많잖아요. 처음으로 이, 어, 보수 우파 신문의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중앙일보가 한동훈, 어, 전 비대위원장을 아주 호되게, 호되게 직격하는 사설을 실어서 이걸 한번 먼저 소개해드리고, 또 다른 언론의 인터넷 매체에서 또 소개된 글이 있어요. 그걸 제가 소개해드리고 약간의 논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일보 사설입니다. 어, 제목이 이렇습니다. 한동훈 여당 대표 출마하려면 명분 확실하게 밝혀야. 네, 좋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전당대회 룰을 바꿨, 바꿨는데요. 현재는 당원 백 퍼센트로 투표를 했는데 이제, 어, 당원이 팔십 퍼센트 그리고 일반 여론조사 이십 퍼센트 하기로 결정했다. 자, 민주당보다는, 민주당이 일반 국민이 이십오 퍼센트거든요. 민주당보다는 조금 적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당 안팎에서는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출마가 임박, 임박했다. 이런 관측이 나오는데, 어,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러닝메이트로 같이 출마할 최고위원의 이름도 언급되기 시작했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최고위원으로 나올 사람들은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이 사설에도 밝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중앙일보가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따집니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당대표로 나서려면 확실히 해두어야 할 것이 있다. 일 번, 설득력 있는 명분. 이 번, 명쾌한 비전. 설득력 있는 명분, 명쾌한 비전. 음, 영어로 하면 why와 how to겠죠. Why, 왜, how to, 어떻게, 이거죠. 자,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은 총선 패배 후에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모든 책임은 오롯이 나에게 있다. 모든 책임을 지겠다 라고 했었다. 보수의 진정한 가치는 책임질 때 책임지는 태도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이십 년 넘게 몸담았던 검찰의 기본 정신도 책임질 사람에게 책임을 묻는 것이 아니겠는가. 참패를 당한 총선의 패장이 넉 달도 안 되어서 슬그머니 다시 당대표에 출마하는 것 자체가 이질적이고 비상식적인 건 틀림이 없다.
그럼에도 굳이 출마하겠다고 마음을 굳혔다면 이를 상쇄할 수 있는 명분이 필요하다. 당원과 국민이 원해서 또는 지지율이 높아서 이런, 이런 말은 옛날 정치인의 레퍼토리이기 때문에 안 된다. 보수와 중도 모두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참신한 메시지가 나와야 한다. 그럴 자신이 없으면 차라리 출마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음. 채상병 특검, 김건희 여사 특검, 나아가 용산 대통령실과의 관계 등 현안에 대한 명쾌한 입장도 제시해야 한다. 더 이상 에스엔에스나 목격담이나 이런 정치를 통해서 간만 볼 일이 아니다. 간 보지 마라. 정치인에게 팬덤은 중요하다. 한동훈 팬덤은 보수에, 보수에는 귀중한 자산이기도 하다. 다만 콘텐츠 없는 팬덤은 오래가지 못한다. 개딸에 의지하는 이재명 팬덤과 차별화도 안 될 터다. 팬덤을 국민적 믿음으로 어떻게 확장시킬 것인가. 이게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의 정말 중대한 숙고의 시간이 다가왔다. 이렇게 어, 중앙일보는 어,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향해서 직격했습니다. 아마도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 중에서는 지금 뭐 여론조사 보면 여론조사 지지율이 제일 높으니까 먼저 일 번으로, 일 번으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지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또 누가 나오겠죠. 뭐 나경원, 뭐 안철수, 유승민, 또 누가 있나요? 뭐 윤상현, 뭐 등등 나오겠죠. 또 한번 그건 보겠습니다. 또, 또 하나의 그 인터넷 매체 최보식의 언론에 어, 여기에 칼럼을 자주 쓰는 전영준 푸른한국닷컴 대표의 글이 있습니다. 어, 제목이 좀 도발적이군요. 음, 제가 좀 조심스럽습니다. 아주 도발적입니다. 총선 패배의 원흉 한동훈을 그리워하는 보수의 운명은, 이게 제목입니다. 국민의힘이 왜 지난 총선 패배했느냐? 민주당과는 다 반대로 미스코리아 선발대회식 공천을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전영준 대표의 글을 한번 좀 소개합니다. 국민의힘이 왜 지난 총선 패배했느냐? 민주당과는 반대로 미스코리아 선발대회식 공천을 했기 때문이다. 그 후보의 내면의 아름다움보다는 외면의 미모만을 가지고 공천했기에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던 삼백사십만 명의 지지자들이 투표장에 가지 않았다. 아직도 일부 국민의힘 의원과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 총선 패배의 원흉 한동훈을 그리워하며 그를 당대표로 만들려고 한다. 한동훈은 조국 사태 과정에서 진보 세력과 결별했던 김경률, 민경우, 함운경 등을 영입해 자신의 지지 기반을 만들었다. 결국 당의 정체성이 과거 민주당식으로 돌아가고 있다. 그 뒤에는 진중권이 있다고 본다. 진중권과 그 핑크 세력들을 한동훈을, 핑크 세력들은 한동훈을 앞세워 국민의힘을 접수하려 하고 있다. 이들이 당을 접수하면 이재명과 손잡고 각종 특검법, 국정조사 등에 동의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스스로 물러나도록 할 것이다.
이재명의 목적이 윤석열 조기 퇴진을 통해 하루빨리 대통령이 되어서 사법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라면 진중권 세력의 목적은 한동훈을, 한동훈을 앞세워 조기에, 조기에 윤석열 대통령을 퇴진시키고 한동훈을 대통령으로 만들어 자기들 세상을 만들려 하는 의도가 아닐까 싶다. 아, 세게 이야기하시네요. 아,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지금 북한과 전쟁 중이라는 생각을 갖고 국정에 임해야 한다. 윤석열 대통령은 검사가 아닌 대통령으로서 통치 스타일을 바꾸어야 한다. 국민의힘은 대통령의 거부권만 쳐다봐서는 안 된다. 오백 원짜리 동전 집어넣고 하는 오락실 게임 전쟁을 전쟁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수단과 방법을 최대한 동원해서 대야 투쟁에 나서야 하고 실망한 지지자들을 결집시킬 묘책을 만들어 엔돌핀이 나오도록 해야 한다. 지금은 전쟁 중이다. 이게 전영준 푸른 한국닷컴 대표의 칼럼입니다. 자, 저, 저는 여기서 중앙일보 사설 오늘 어, 푸른 한국닷컴 전영준 대표의 어, 글 다 읽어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일단 한동훈을 따르는 팬덤. 자, 한동훈 어, 전 비대위원장이 당대표가 되기 위해서라면 이 팬덤을 어떻게 바람이나 조직으로 승화시킬 것인가, 이걸 고민해야 될 것이고, 콘텐츠, 콘텐츠가 있다면 이건 정책으로 전환시켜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를 이야기하지 말고, 과거를 이야기하지 말고 미래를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비전과 아젠다가, 아젠다가 뭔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본인의 사상적인 정체성이 어디, 어디에 있느냐. 뭐 김경률 씨가 말한 것처럼 본인이, 한동률 본인이 사회민주주의자다, 사민주의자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은 전통적인 우파 지지자들에게는 엄청난 거부감을 갖게 만들죠. 그래서 이번 기회에 본인의 사상적인 검증도 한번 받아보는, 받아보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최종 결정은 누가 하느냐? 당원들이 합니다. 팔십 퍼센트의 투표권을 가지고 있는 당원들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당원들이 한동훈을 당대표로 정말 결정을 할 것인지 아니면 다음 기회로 미룰 것인지는 당원들의 결정에 오롯이 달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